개그맨 김한국 유튜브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야한국사의 개그맨 김한국입니다. 이 야한국사를 진짜 구독해 주시는 우리 찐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야, 그냥 제가 요새 이 유튜브 제작하고 여러분들을 화면으로나마 만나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드니까는 뭐 일주일이 금방 가고, 어떤 분들은 또 일주일이 또 기다려진다고 또 그 정말 비슷하게 또 해주시는데 그 맛에 또 제가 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생각하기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라져가는 얘기를 좀 몇 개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기준에서 첫 번째 노래하겠습니다. 송창식 씨의 노래. 우리 동네 담배 가게에는 아가씨가 예쁘다 하네. 송창식 형님 노래는요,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다 반말입니다. 반말. 왜 불러? 왜 불러? 자 떠나자 고래 잡으러. 그 형님 존댓말 하는 거 봤어요? 어? 그 담배가게 아가씨가 예쁘다 하네. 다 반말인데 담배가게가 없어졌잖아. 편의점에서 사잖아요. 옛날엔 담배가게라는 게 그게 정말 추억의 장소 아닙니까? 거기에 이제 어르신들과 또 얘기도 하는 장소고, 정말 담배가게 아가씨가 이쁘면 잠깐 아버지가 자리 비었을 때 그 담배가게 아가씨가 앉아있으면 잠깐 또 얼굴 보러 한번 담배 사러 가고. 저도 담배를 많이 폈어요. 근데 이제 개그맨 되고 난 다음에 끊었다가 식당 한 2년 하면서 다시 폈다가 다시 끊었죠. 이제는 완전히 끊었는데, 담배가게를 내가 왜 얘기하냐. 사라져가는 것 중에 버스 토큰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토큰? 우리 학생 때는 회수권, 토큰, 버스 타려면 내는 토큰. 이게 왜 버스 정류장마다 토큰 파는 가게가 여기 있었잖아요. 조그만 가게가, 조그만 게 컨테이너 박스 같은 거. 거기에 보면은 이제 신문, 잡지, 껌 뭐 팔고 토큰 팔고 담배 팔고 뭐 다 이랬는데, 그게 지금 토큰이 없어져서 그렇지 옛날엔 토큰을 팔고 그럴 때는요, 거기 그 한 30년, 40년 전에 거기 앉아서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있는데 실질 주인은 거의 따로 있었습니다. 딴 사람들이 몇 개씩 그걸 분양을 받아갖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직원을 쓰는 건데, 거기에 직원으로 계신 분들이 월급을 다른 데보다 훨씬 많이 받는데도 한두 달을 못 견딘대요. 왜냐? 거기를 비워둘 수가 없는 거예요. 버스가 버스가 다 운행하면서부터 버스 종점 마지막 버스가 끝날 때까지 거기를 비워두면 안 돼. 그러면 뭐가 벌어지겠습니까? 먹는 거는 어떻게 거기서 해결을 되지만 배변이 안 되잖아요. 배변이. 예? 그래서 왜냐면 거기는 1분도 2분도 그 근처 화장실에 있어. 좀 옆에 빌딩에도 갔다 오면은 거기를 비워두면은 버스 타는 사람들이 계속 버스 사고 토큰 사고 껌 사고 뭐 이랬는데 비워둘 수가 없으니까 그 안에서 배변을 했대요. 여러분 잘 모르시죠? 저는 들어서 저는 별 군데 다 이렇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토큰이 사라지면서 잠깐 비워놔도 이제 누가 뭐 이렇게 훔쳐가고 이러는 게 없기 때문에 거기서 그래도 그나마 조금 숨통이 트였다 그럽니다. 또 CCTV도 있고 그래갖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요즘 없어진 직업 중에 하나가 완전히 없어졌진 않겠지만은 없어졌는 게 이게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 소매치기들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소매쳐 봐야, 소매치기 해봐야 지갑에 현찰이 없는 거예요. 현찰이. 요즘은 다 카드고, 그 다음에 다 이 스마트폰으로 다 결제하고 뭐 이러니, 엊그저께 뭐 얼마 전에 저 뉴스를 봤더니 어떤 사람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 나왔다고 저 이 카드 발급받았습니다 그래갖고 그 자기 뭐 SNS인가 거기 올렸다가 이 사람이 그 일련 번호 16자리를 안 가리고 올려갖고 외국에서 저 어디 막 네덜란드에서 동남아에서 그냥 그 잠깐 30분 사이에 천 몇백만 원이 결제가 돼갖고, 예? 근데 요즘은 길 가다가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가 하나 떨어져 있다? 저 아는 사람이 얘기해 줬는데 자기 아는 사람이 점잖은 사람인데 길에 가다가 신용카드 하나가 있길래 이거 누가 버렸나? 누가 잊어버렸나? 하면서 봐, 이게 되는 건가 하고 잠깐 가서 뭐 2,000원짜리 뭐 샀다가 그 사람 경찰서에 끌려갔어요. 이제는 그거 자기 돈이 아닙니다. 카드. 그러니까 소매치기는 지갑을 훔쳐봐야 돈이 없다. 이래서 소매치기가 없다. 근데 옛날에는요, 기차 종점, 지하철 종점에 이제 막차가 들어오고 나면은, 아니면 이제 운행하던 차가 들어오고 나면 차를 청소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청소하는 용역분들이 이제 뭐 여사님들, 그다음에 선생님들이 가서 쭉 청소를 하면 청소 반장님이 따라 들어갔대요. 그럼 이분들은 뭘 하냐면은 그 당시에는 소매치기들이 많았지. 그럼 소매치기들이 지갑을 빼서 빨리 현찰만 빼고 그 지갑을 이 시트하고 시트 사이에다가 끼워놓고 내린대요. 갖고 내려가거나 그러면 증거가 되니까. 그러면 청소하다 보면 이 지하철, 버스 뭐 이런 데 이 시트 사이에 이렇게 들춰보면 거기서 가끔 지갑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 지갑을 갖고 다니는 그 지갑 주인들이 돈 넣는 데만 돈을 넣는 게 아니고 요 카드 넣는데 명함 넣는데 여기다가 비상금 같은 게 거기 있어갖고 그 청소 반장님이 그 돈은 이제 공식 비공식적으로 가져가는데 가끔 가다가 큰 수표가 나오면 그거는 또 신고했다고 제가 또 이것도 누구한테 또 들은 얘기고, 또 없어지는 게 뭐냐면 제가 서초동 사는데 제가 여기 이사 온 지가 34년 됩니다만 한 6, 7군데가 있었어요. 뭐냐? 보양탕, 보신탕, 개고기 문화. 법원주의에 굉장히 고급집들이 있었는데 지금 싹 다 없어지고, 그리고 이제 입법 추진한다 그러니까는 그거를 또 식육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은 왜 직업을 없애냐 그러고 또 대립을 하는데, 하여튼 뭐 그 개고기 문화, 식문화도 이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나이트클럽이 이 변화가 되면서 요즘은 거의 이제 카바레는 서울에는 카바레가 거의 없습니다. 이 춤 문화가 없어지는 거죠. 바뀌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나이트클럽, 그냥 그 5성급 호텔마다 전부 나이트클럽이 다 있었는데 그 나이트클럽 문화가 없어지고 나니까 5성급 호텔들도 약간 이제 그 매출 면에서도 옛날에 르네상스 호텔 같은 데는요, 거기는 정말 제가 거기서 DJ 생활을 했는데 매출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숙박업소도 안 되는 데다가 나이트클럽은 아예 안 되니까 그런 게 많이 없어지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마지막 얘기는 뭐냐면, 제가 저기 삼성동 쪽에 뒷가룸이라고 썼습니다. 뒷가룸. 디스코걸들이 주로 그 집을 좌지우지하는 디스코걸의 디자하고 카페 같은 분위기의 뒷가룸이에요. 룸도 있고 카페 같은 분위기고 디스코걸들이 한 3, 40명이 나왔는데 대한민국의 최고의 디스코걸들이 쫙 그 LA 그 머드레슬링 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에 딱 나왔는데, 저희가 김미화 씨하고 저하고 마지막 업소가 거기에요. 응? 옛날에 뉴월드 호텔 건너편이었는데 큰 모텔의 지하에 큰 뒷가룸인데, 그리고 우리가 극장 식당에서 일을 끝나면 이른 시간에 끝납니다. 극장 식당은 이제 초저녁에 일을 끝내니까. 그리고 시간이 남아. 그러면 항상 그 마지막 뒷가룸에 가기 전에 들리는 데가 신당동 떡볶이 골목에 3대 할머니 집에 가갖고 거기서 시간이 남으니까 저녁 일을 매일 하는 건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하니까 할 때마다 거기 가서 제가 이렇게 매운 닭발을 좋아합니다. 그 매운 닭발을 먹으면서 소주를 한 2잔 정도 먹어요. 그 정도 먹고는 무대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먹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면은 강남으로 넘어와서 그 뒷가룸을 가는데 그 뒷가룸에 5인조 밴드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KBS 악단이에요. 그때는 KBS 악단들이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KBS 악단 월급 갖고는 생활이 조금 힘드니까. 그래 그때는 뭐 MBC 합창단들도 KBS 합창단들도 큰 업소에 가서 저녁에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그 유명한 가수분이 한 명 있는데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제천 아가씨예요. 지금 아주 유명한 아가씨인데 하여튼 뭐 그 정도로 합창단들 노래를 잘하니까 가는데 그 밴드분들이 우리 갈 때마다 아, 쓰리랑 부부 아, 왔어. 그리고 친하게 지내니까 저희가 닭발을 먹고 그 얼마 안 하니까 그걸 싸갔어요. 왜냐하면 그 뒷가룸에 있는 그 밴드분들은 계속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주로 이제 CD 같은 거를 틀 때는 이제 쉬시니까 대기실에서. 그리고 자기들 이제 생음악 연주할 때만 가서 하고 하루에 한 세 파트, 네 파트 해요. 그럼 나머지 시간은 거기서 자기들끼리 쉬는데 연세가 좀 있으셔. 그 형님들이. 그러니까 제가 한번 그 닭발을 사다 드렸더니 거기서 소주 한 잔씩들 하시글랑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 닭발이 무지무지하게 맵잖아요. 그 사다 좀 우리만 일주일에 한 2번 내지 3번 오니까 우리 오기만 기다리는 거야. 그럼 우리가 딱 대기실 들어오면 어이, 한국이 미화 왔어. 그럼 아유 안녕하세요. 드세요 닭발. 그러면 아, 이 닭발 기다리고 있었어. 이건 뭐 이거 먹으려면 신당동 가야 되니까 파는 데가 없잖아. 그러면서 아, 맛있게 드시면 소주 드시고 이렇게 막 먹고 그러는데 어쩌다가 이 디스코걸 아가씨가 그 대기실에 자기 대기실 따로 있걸라 와갖고 어머 이거 닭발이네. 이거 신당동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어머 이거 내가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가면서 자기 뭔데? 그 다음번에 갔더니 우리가 온 걸 알고 디스코걸이 5명이 왔어. 그랬더니 닭발 있어요 했더니 아, 그 밴드분들 5인조 드시라고 요만큼 사는데 디스코걸 5명이 오니까 모자라잖아. 그래서 야 미화야 뭐 이거 돈 크게 안 드니까 그 디스코걸 아가씨들 먹으라고 나중에 많이 사가자. 그래 오빠. 그 일주일에 뭐 한 2번 갈 때 이만큼을 사간 거야. 갔더니 어머 김한국 오빠 김미화 누나 최고야 닭발 뭐 막 이러는데 저희가 무슨 행사를 갔다가 그 극장식 극장식 식당은 극장식 무대는 제끼고 바로 그냥 그 뒷가룸으로 <laughs> 가게 됐어요. 그런데 갔는데 벌써 밴드 대기실에 우리가 온다는 걸 알고 디스코걸들이 한 10명이 와갖고 들어오자마자 어머 오빠, 어머 누나, 언니 닭발. 아 오늘 우리가 있잖아 행사하고 오느라고 못 샀을 때 그걸 안 사오면 어떡해요? 우리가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년들 웃긴 년들 아니냐고. 그거 지나가면 돈 내고 먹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냥 계속 공짜로 사갖고 갔는데 막 성을 내더라고. 안 사와 이년들아. <laughs> 농담이고 정말 그때 내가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그런 업소는 스리랑 부부는 많이 해야 두 달만 계약을 합니다. 도장 60개만 찍으면 이제 더 이상 못 써요. 등치도 우리가 등치가 또 크고 돈 단위가 크고 또 한 업소에서 어떻게 이렇게 주인공 아다마 있잖아. 아다마 주인공을 오래 씁니까? 하여튼 두 달 계약을 해갖고 그 두 달 끝날 때까지는 그 집 갈 때마다 디스코걸 밴드 또 가끔 들어오시는 알고 오시는 웨이터분들을 때문에 한 50인분씩 사갔습니다. 지금도 신당동 떡볶이집, 떡볶이 골목에 가면 마복님 할머니네 집 길 건너편 약간 위쪽에 3대 할머니네 닭발. 그 집이 닭발은 원조입니다. 뼈 없는 닭발이 아니고 뼈 있는 국물 닭발. 너무 PPL이다. 가만히 있어봐. 하여튼 저는 닭발을 좋아했습니다. 감사합니다.